지금 오늘 광화문 1시부터 이승만 광장에서 집회하고 끝나자마자 다시 삼각지 부정선거 규탄대회 끝나고 지금 행진하는데 지금 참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정선거 파헤치 뭐하면은 선거 하나만 해, 정권도 하나만 해야. 예. 예? 지금 행진하는 거예요, 지금 뭐 끝나고. 예.
오케이.
가 있어. 오늘 집회 끝나고 웅촌스님하고 이 광화문 부정선거 행사장에 또 왔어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